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최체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태린입니다.
태린 씨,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그럼요. 아, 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흥미로운 얘기를 들었는데요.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운동이 수면 연장에도 도움이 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사실일까요?
물론이죠. 집 안에서건 집 밖이건 짧은 시간이라도 운동을 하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태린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일주일에 단 10분 정도만 운동을 해도 수명 연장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일주일에 10분이요?
네, 미국 텍사스 대학교와 중국 산동대학교 연구팀의 국민건강면담조사 결과에 따르면 일주일에 10분에서 59분 정도만 가벼운 운동을 하더라도 전혀 안 하는 경우에 비하면 조기 사망 위험이 18%가 낮다고 하더라고요.
어.
운동의 효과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느껴지시죠?
네, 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아, 저희는 그러면은 이렇게 30분씩 운동하니까 수면 연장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럼 쌤, 우리 오늘도 열심히 불태워봐요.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제가 마음껏 불태워드릴게요. 오늘은 저희 원데이 클래스 애청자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사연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에 부쩍 관심이 많아진 20대 여자입니다. 저는 그동안 운동이라곤 유산소 운동만 알고 살아왔었는데요. 나이 들수록 근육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들은 이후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겠다는 사실을 얼마 전 처음 알게 되었어요. 그러던 중 집에서 틈틈이 홈트를 해봐야겠다 하고 너튜브를 보던 중 원데이 클래스를 보고 홈트의 매력에 풍덩 빠져버렸답니다. <laughs> 어찌나 쉽고 재밌게 알려주시던지 30분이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덕분에 요즘은 퇴근 후 집에서 홈트하는 맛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밴드를 이용한 팔뚝살 제거편을 봤는데 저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덕분에 팔이 끼어 잘 못 입던 옷을 입게 됐거든요. 버려야 하나 고민하던 옷이었는데 말이에요. 정말 예쁘게 잘 맞게 되어 꼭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제가 밴드 운동으로 효과를 보고 나니 이젠 팔뚝뿐만이 아닌 밴드를 활용한 전신 운동에 도전해보고 싶더라고요. 혹시 밴드를 이용해 다른 운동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밴드 전신 운동으로 홈트에 더 빠져보고 싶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오늘의 사연은 밴드를 이용해 전신 운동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의 사연인데요. 태린 씨는 저와 함께 밴드 운동 해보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밴드라는 거를 잘 모르다가 쌤이랑 함께 운동을 하면서 그때 알게 됐었는데요. 밴드라는 게 운동 강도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무궁무진하게 굉장히 운동 방법이 많아서 좀 유용하다고 생각이 들면서 좀 저는 굉장히 사실 놀랬어요.
맞습니다. 사실 밴드 운동법은 고무로 이루어진 밴드에 늘어나는 탄성을 이용해서 근력을 강화시키는 운동인데요. 이 밴드를 이용해 운동을 하면 시간과 장소에 따른 제한도 적어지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그리고 태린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밴드의 종류나 잡는 위치에 따라 강한 저항을 줄 수 있어서 초보자에서 더 숙련자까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맞아요. 저 그때 뭣도 모르고 짧게 잡았다가 정말 <laughs> 지옥을 경험했었잖아요. 근데 밴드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니까 자기 체력에 따라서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 또 다른 기구에 비해서 부상의 위험도 적어서 좀 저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태린 씨가 저와 함께 운동하더니 정말 전문가가 된 느낌인데요. <laughs> 태린 씨 말대로 밴드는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아령이나 다른 운동기구에 비해 부상 위험도 적고 저항 운동도 가능한 좋은 홈트 기구입니다. <laughs> 그래서 고무밴드 하나만 있어도 전신 운동으로 광범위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밴드 운동을 하고 나서 밴드 활용법이나 밴드를 이용한 다른 운동도 조금 궁금했었거든요, 저도. 그럼 오늘 수업도 열심히 듣고 집에서 틈날 때마다 밴드 운동을 해봐야겠어요. <laughs> 그런 의미에서 쌤, 오늘 운동도 빨리 시작해요.
네, 그럼 지금부터 밴드를 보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전신 운동, 효과적인 밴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원데이 클래스!
원데이 클래스! 네, 오늘은 밴드를 이용한 전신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밴드는 레벨에 따라 탄성이 다르기에 나에게 맞는 밴드를 꼭 사용해 주시고요. 너무 강하지 않는 밴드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밴드를 잡는 위치에 따라 강한 저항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모두 하기 좋은 동작입니다. 밴드에 늘어나는 탄성을 이용하여 근력 강화시키는 운동 지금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태린 씨, 우리 뒤에는 밴드 잡고 일어나 주실 거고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 동작을 하면서 삼각근 어깨 운동을 같이 해준 동작이고요. 양쪽 끝을 한번 잡고 태린 씨, 그대로 떨어뜨린 상태에서 발바닥 올려놓고 넓이는 골반 넓이에요. 그렇죠. 자, 골반 넓이인 상태에서 우리 태린 씨 스쿼트 저번에 배우셨죠?
네.
스쿼트로 한번 앉아볼게요.
자, 앉을 때 손을요, 가슴 앞쪽으로 살짝 감싼다는 느낌으로 앉았다가 조금 모을게요. 자, 그리고 발바닥 지면 눌러내면서 일어나 주시고요. 양손은 일자, 그리고 양옆으로 팔을 올려주면서 이렇게 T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다시 마시고 앉았다가 스쿼트. 자, 내쉬면서 올라오시고요. 그대로 팔을 일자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자, 이때 팔 내려놓고 지금 태리 씨 어때요? 길이감은 괜찮으세요? 너무 느슨하진 않는지 강하진 않는지 괜찮으세요?
네. 네.
하다가 길이감은 조절해 주실 거고요. 우리 5번만 먼저 태리 씨 해볼게요. 자, 그대로 앉았다가 스쿼트 무게중심 뒤쪽에 힙을 눌러요. 그리고 올라오시면서 팔을 양옆으로 오픈. 자, 이때 <laughs> 부들부들 떨리는데? 자, 올릴 때 손목이 어깨선보다 위로 올라가게 되면요, 불필요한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자이거나 아니면 살짝 낮춰서 진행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둘, 앉았다가 그대로 올라오셔서 팔 쭉 뻗어서, 자, 그리고 팔 내릴 때도 저항 느끼면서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앉아 스쿼트.
와.
셋, 그대로 올라오셔서 양손 일자로 쭉 길게 뻗을 거예요. 그리고 저항 천천히 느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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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면서 내려왔다가 넷, 앉고 스쿼트. 자, 그대로 올라오시면서 팔 일자로 쭉 뻗고 저항 느껴내면서 내려와 주실 거고요. 자, 태리 씨 이제 옆모습 한번 보고 들어가도록 할 건데 저 바라보고 한번 서주실게요. 자, 이 상태 다시 한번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 손은 팔꿈치 접으면서 모으고 그대로 앉았다가 발 바닥 지면 바닥 꾹 눌러내면서 올라오시고요. 양손을 일자로 쭉 뻗을 거예요. 스톱! 태리 씨 여기 강한 자극 들어가고 있나요?
네.
좋아요. 천천히 저항 느끼고 다시 한번 바로 앉을게요. 스쿼트. 스톱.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팔 일자로 쭉 뻗을게요. 그렇죠. <laughs> 그대로 다운. 자, 세 번만 더 들어가 볼게요. 무게 뒤쪽 무릎 너무 나오지 않게끔 올라오셔서 일자. 자, 너무 높게 올라가지 않게. 그렇죠. 다시 둘, 앉았다가 제가 체크할게요. 자, 올라오시면서 발 길게, 팔 라인 더 뻗어주세요. 길게. 그렇죠. 라스트 한 번이야. 앉고 그대로 올라올게요. 후. 자, 여기서 조금 더 강한 저항을 느끼고 싶다. 바운스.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버티기 3초. 3, 2, 내려놓아요. 잘했어.
네, 두 번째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힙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이고요. 그대로 무릎 대고 한번 앉아주실게요. 그리고 오른쪽 발 하나만 앞으로 꺼내주실 거고요. 그리고 우리 밴드 푼 상태에서 밴드 중간에 발바닥을 한번 감싸실 거예요. 그리고 X자로 한번 꼬아주시고요. 두 손의 끝자락을 잡고 그대로 바닥에 터치. 그리고 지금 걸려있는 밴드를 뒤로 한번 보내서 네발기기 자세, 고양이 자세를 취해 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럼 밴드 중간에 오른쪽 다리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골반 아래 무릎이고요. 어깨 아래 손목입니다. 태린 씨, 우리 무릎 조금만 뒤로 갈게요.
네.
그렇죠. 자, 턱 당기고. 자, 네발기기 자세 할 때는 우리 날개뼈 계속 체크하기 손바닥 살짝 더 밀어서 채워주시고. 그렇죠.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자, 지금 밴드 걸려있는 발을요. 뒤꿈치를 민다는 느낌으로 일자로 한번 쭉 펴볼게요. 태린 씨. 밴드를 밀어내면서 일자 쭉. 그렇죠. 이때 무게중심 너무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끔 조심해 주실 거고요. 다시 무릎 접어서 돌아올게요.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뒤꿈치를 뒤쪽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실 때 힙과 햄스트링에 자극이 갈 수 있게끔. 마시고 접고. 셋, 내쉬면서 필 거예요. 자, 필 때 허리 꺾이지 않게끔 우리 복부 쏙 집어넣는 거. 다시 접을게요. 두 번만 더. 넷, 후. 마시고 한 번 더 다섯 쭉 접을 거예요. 스탑. 자, 이때 무게중심 너무 앞으로 가면 손목 아플 수 있으니까 최대한 중간 쪽에 둘게요. 자, 태린 씨 한 번만 더 뒤로 쭉 한번 뻗어볼 거예요. 자, 뻗은 상태에서 발끝을 바닥에 살짝 콕 하고 찍어줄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뻗어있는 상태에서 뒤꿈치를 천장으로 그대로 보내주세요. 후, 그쵸. 이때 허리 꺾이지 않는 범위까지만. 둘, 후, 셋, 후, 넷, 후. 라스트 다섯, 스톱. 자, 여기서 조금 더 힘을 주고 싶다 하시면 바운스로 할게요. 위로 후. 이때도 몸통이 흔들리지 않는 선에서예요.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 일곱. 마지막 버티기 3초만. 3. 아니, 허리 꺾인다, 태린님. 허리 꺾여요. 2. 그대로 무릎 접어서 천천히 돌아올게요. 후, 한 번 더 쭉 이완시켜요. 어떠셨어요, 태린 씨?
아, 이게 엉덩이 근육에 너무 많은 힘이 들어가요.
그쵸. 밴드를 이용하기 때문에 좀 밀어낸 힘이 더 강하죠.
네.
좋아요. 태린, 우리 한 번만 더 할 거예요. 자, 화이팅! 다시 한번 준비 자세. 고양이 자세 취해 주실 거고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터치. 자, 너무 잘 치웠어요. <laughs> 자, 무릎 살짝만 대주신 상태에서 다리 길게 뻗을게요. 후. 뻗었을 때 골반, 두 골반 위치는 동일하게 해요. 다시 접고 마시고 내쉬면서 밴드 밀어내요. 후. 접고. 셋. 난 더 강한 힘을 갖고 싶다면 밴드 조금 짧게 잡아주시면 돼요. 넷, 후. 한 번 더 다시 내쉬면서 후. 스톱. 자, 발끝 바닥에 터치 한번 해주실 거고요. 내쉬면서 뒤꿈치 천장으로 밀 때 허리 꺾이지 않는 선까지만 천천히 끌어요. 후. 그렇죠. 둘. 내쉬면서. 좋아요. 셋. 두 번만 더. 넷. 저항 느껴. 쭉. 라스트 한 번만 더. 자, 태린 씨 마지막에 바운스 할 건데 몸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턱 당기고. 8번만 시작. 후. 그렇지. 둘. 복부 힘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버티기 3초만 할 거야. 배꼽 쏙 집어넣어요. 위에서 버텨야지. 위에서. 3, 2, 1. 그대로 무릎 접고요. 한번 애기 자세로 휴식. 잘했어요. 호흡 가다듬고 후. 자, 우리 세 번째는요. T조 동작에서 플러스로 3두까지 쓸 수 있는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태린 씨 밴드 한번 풀고요. 엉덩이 대고 무릎 한번 세워주실게요. 중간 정도까지 오실게요. 자, 발가락 한 번만 살짝만 떼주실 거고요. 우리 밴드를 발바닥 딱 중간에다가 두고 한 종아리 한 중간 정도까지 좀 짧게 잡을게요, 밴드를. 잡고 태린 씨 쭉 누워주세요. 무릎 피면서. 그렇죠. 자, 누운 상태에서 준비하실 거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가 올라오고 하체가 올라오셔서 우리 어떻게? 이렇게 V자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근데 조금 어려운 동작이에요, 태린 씨.
네.
<laughs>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올라온과 동시에 다리도 일자로 쭉. 자, 대부분 이럴 거예요. 좀 많이 힘들죠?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접어주실게요. 그렇죠. 팔은 쭉 펴볼까요? Good. 자, 그리고 허리는 너무 둥글게 말리지 않게끔 살짝 일자로 조금 더 세우려고 하세요. 정수리를 끌어올려 위로. 그렇죠. 끌어올린 상태에서 유지. 근데 너무 꺾지는 마세요. 자, 팔꿈치 접어내면서 몸 뒤로 스쳐서 뒤로 최대한 밀어낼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천천히 똑같이 저항을 느끼면서 풀어주시는 거예요. 좋아요. 다시 둘, 어깨 끌어내리면서 우리 팔 뒤쪽 출렁한 살들 있죠? 그거를 잡아요. 꽉 조였다가 풀 때는 어떻게? 아주 천천히. 그렇죠. 밸런스 잡기도 되게 좋은 동작입니다. 셋, 후.
마시고 다시 넷, 후. 당기고 어깨 끌어내려요. 마시고 복부는 계속 긴장감 두고 다섯, 후. 천천히 풀고. 자, 풀고 풀고 스탑. 그대로 우리 분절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등 둥글게 말고. 그리고 두 다리 한 번만 더 필게요.
아,
아직 손 잡고 계세요. 한 세 더 들어가야 되니까.
아, 아, 네.
어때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무릎 살짝 접으니까 조금 수월하지 않으셨어요?
네, 네.
그쵸? 응. 자, 무릎 펴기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태린 씨 한 것처럼 접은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태린 씨 우리 딱 5번 어때요?
네.
해야 돼요. <laughs> 자, 고개 살짝만 일자로 두실 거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상체 올라온 거 동시에 다리 한번 떼볼게요. 바닥에서. 자, 흰호흡, 심호흡 한번 하고. 그렇지, 접은 상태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조금 수월하게 하시려면요, 밴드를 조금 짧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태린 씨, 우리 정수리 길게 한번 척추를 세워볼까요? 위로 쭉. 어깨 한번 끌어내리고, 좋아요. 자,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접어 당겨주세요, 밴드를. 후. 천천히 풀 거고요. 다시 내쉬면서 팔 뒤쪽 힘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당겼을 때 날개뼈 두 개 조금 더 모아주세요. 마시고 셋, 내쉬면서 당겨요. 후. 그렇죠. 지금 잘하고 있어요. 천천히 풀고 안 돼. 최대한 잡아봐요. 최대한 잡아볼게요. 넷, 후. 그렇죠. 마지막 한 번이야.
선생님. 와, 와. 아니, 선생님, 저는 중심 잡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렇네. 태린 씨 중심 좀 못 잡고 있네, 지금.
네. 어떻게 좋은 방법 없을까요?
태린 씨 중심 잡기 힘드시면요, 그냥 밴드를 내려놓은 상태에서 먼저 팔 뒤에다가 두고, 딱 걸어놔요. 그리고 두 무릎을 펴내면서 일자로 쭉 폈어요. 유지. 그리고 한 손만 살짝만 떼볼까요? 앞으로 나란히. 스탑. 이 상태 버텨볼 거고요. 반대쪽 손도 살며시 한번 떼볼게요. 그렇죠. 버텨요. 유지, 유지, 유지. 천천히 내려놔요. 한 손씩, 한 손씩 내려놔. 그렇지. 다섯. 쭉. 그렇지. 다시 무릎 살짝만 접어요. 잠깐 휴식 가졌다가 이거 먼저 연습할게요. 무릎 한번 펴고 스탑. 오랫동안은 있지 않을 거예요. 다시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스탑. 자, 버텨볼게요. 그리고 왼손 앞으로 나란히 버티고 바로 내려가. 한 손씩 다운. 다시 원위치, 원위치. 그리고 무릎 접어서 내려놓기.
아,
일단 복부의 근력이 조금 약하셔서 조금 중심 잡기가 더 불편할 수도 있어요.
아, 네.
잘했어요.
정말 어렵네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밴드를 이용한 브릿지 자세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한 번만 접은 상태에서 두 손으로 끝자락을 한번 잡을게요, 태린 씨. 그리고 우리 톡 튀어나온 골반뼈 있으시죠? 그 위치에다가 두시고요. 손바닥은 바닥에 터치. 바닥에 터치. 자, 그대로 태린 씨, 우리 밴드를 밀어내면서 힙을 한번 끌어올려 볼까요? 그렇죠. 후. 그대로 다운 시킬게요. 지금 밴드 어때요? 별로 힘 안 들어간 것 같아요, 태린 씨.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래. 좀 짧게 잡아요. <laughs> 밀어내는 힘은 있어야죠.
아,
자, 짧게 잡고. <laughs> 딱 걸렸죠, 태린 씨.
네.
자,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힙 올릴게요. 그대로 쭉. 그렇죠. 밀어내는 힘. 이때 조금 더 고관절을 펴려고 하면서 힙을 더 쓰세요.
아,
이때 허리는 꺾이면 절대 안 돼요. 복부 납작. 그리고 천천히 이때도 저항을 느끼면서 바닥에 한번 내려볼게요. 그렇지. 다시 우리 밴드 밀어낼 거예요. 후. 햄과 엉덩이 더 힘주기.
아,
그대로 다운. 그리고 밴드 지금 손으로 미는 힘도 들어가죠, 팔에.
네.
셋. 내쉬고 후. 꽉 조여. 여기 단단하게. Good. 마시고 내려갔다가. 네, 내쉬면서 후. 태린 씨, 눈 언제 뜰 거야?
우와.
마시고. 조금 더 저항 느끼고 싶다. 우리 뒤꿈치를 바닥 눌러낸다는 느낌으로 한번 올라와 볼게요. 그렇죠. 마시고 내려놓고 다시 올라올 때 뒤꿈치를 바닥 꾹 눌러내면서 힙 힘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우리 괄약근 꽉 조인다고 생각하시고 올렸다가 무릎 벌어지면 안 돼. 무릎 딱 두 번째 발가락이랑 일자 마시고 다운 다운. 자, 세 번만 더 밀어내요, 태린 씨. 후. 그렇죠. 복부 납작 아주 좋아요. 마시고 내려가고 둘 내쉬면서 둔근 힘 복부 쏙 집어넣기. 그렇죠. 라스트 한 번만 더. 버티기 5초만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잘하셨어요. 어디 많이 들어갔어요, 태린 씨?
여기 엉덩이 쪽이요. 아.
너무 잘했어. 자, 태린 씨 이제 천천히 일어나 주실게요. 자, 저 이제 같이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혜린 씨 밴드 잡고 일어나서 준비할게요. 밴드 풀어주실 거고요. 자, 양쪽 끝을 잡고 밴드 내려놓은 상태에서 골반 넓이로 발바닥을 눌러서 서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스쿼트 자세로 앉을 때 손을 앞으로, 가슴 앞으로 모아주셨다가 그대로 올라오시면서 팔은 어깨선까지 쭉 끌어올릴게요. 다시 스쿼트 내쉬면서 다시 마시고 내쉬고 셋, 넷, 다섯, 내쉬고 세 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무릎 모아지지 않게끔 라스트 한 번 내쉬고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자, 그대로 밴드 풀어주실 거고요. 두 번째 동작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앉은 상태에서 자, 오른발 꺼내주실 거고요. 밴드를 한번 바닥에다가 두고 X자로 꼬아주시고요. 양쪽 밴드 끝자락은 바닥에 손 터치해서 잡아주시고 뒤로 다리를 보내주셔서 네발 뛰기 자세. 고양이 자세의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됐죠? 자, 어깨 아래 손목 위치해주시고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밴드 잡혀있는 다리를 뒤로 쭉 보내주실 거예요. 허리 꺾이지 않게끔. 마시고 그대로 접었다가 내쉬면 뒤꿈치 밀어서 마시고 셋, 넷, 다섯, 후. 자, 여기서 핀 상태에서 바닥에 터치. 내쉬고 위로 둘, 셋, 넷, 라스트 다섯, 스톱. 그대로 천천히 무릎 접어줍니다. 자, 풀어주실 거고요. 밴드 편하게 엉덩이 대고 앉아주실게요. 네, 세 번째 동작은 티저 동작에서 3두까지 쓸 수 있는 동작입니다. 두 무릎은 접은 상태에서 준비하실 거고요. 우리 밴드 다시 한번 발바닥에 한번 껴주실게요. 그리고 한 종아리 중간 정도까지 잡아주시고요. 두 무릎 펴고 천천히 천장 바라보고 누우실 거예요. 자, 그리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V자를 만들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자, 여기서 중심 밸런스 잡고 팔꿈치를 접어서 끌어당겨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 여덟, 후 천천히 팔만 풀고 한 번 더 V자 정확하게 만들었다가 조심히 다리 내려놓고 상체도 천천히 내려갈게요. 자, 마지막 동작은 브릿지 자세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리 너비 골반 너비 정도에 두시고요. 우리 아까 그 밴드 잡아 있는 거를 고관절, 톡 튀어나온 골반뼈에다가 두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손바닥은 바닥에 꼭 한번 눌러주실게요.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힙 올려서 사선 일자를 딱 만들어줄게요. 밴드를 밀어내는 힙. 그대로 다시 엉덩이 다운 시켰다가 내쉬면서 hip up. Down, 셋, 내쉬고 다운, 넷, 마시고 다섯, 여섯, 두 번 더 일곱, 라스트 한 번 여덟, 그대로 천천히 힙 다운 시킵니다. 네, 태린 씨 오늘은 어떠셨나요?
정말 이 밴드 운동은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는 생각을 하면서요. 사실 이 밴드가 굉장히 가볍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가볍게 시작하는데도 뭔가 기구 필라테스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좋아요. 여러분들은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밴드 운동의 장점은 휴대가 간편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각도와 방향으로 운동이 가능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운동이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자신의 체력과 유연성을 고려해 적절한 밴드를 골라 자신에게 맞는 밴드 운동하시길 추천드릴게요.
네, 저희 원데이 클래스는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이루어집니다. 궁금한 운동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원데이 클래스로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클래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